안녕하세요, 잭입니다. 그동안 영어인 줄 알고 의심 없이 즐겨 사용했던 무심한 콩글리시 두 가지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김치는 한국의 전통 음식이랍니다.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Kimchi is Korean traditional food. 아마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뜨끔해 하지 마시고 이 정도 하시면 뭐 이미 잘하시는 겁니다. 단지 한국어 느낌이 나는 표현이라서 그렇습니다. 이 제대로 된 표현은 Kimchi is traditional Korean food라고 하셔야 됩니다. 즉, traditional이 Korean 앞에 와야 합니다. Korean처럼 이 원산지를 나타내는 형용사는 맨 뒤, 즉 명사 바로 앞에 위치합니다. 영어에는 형용사가 여러 개 올 때 나름 규칙이 있는데요. 그에 관한 자세한 내용을 설명한 제 영상이 또 있습니다. 이제 일단 위에 나오는 카드를 클릭하셨다가 이 영상이 끝나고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외국인들에게 딱히 할 말이 없을 때 이런 질문들 많이 하잖아요. 한국 전통 음식 좋아하세요? Do you like traditional Korean food? 한국 전통 음악 좋아하세요? Do you like traditional Korean songs? 이렇게. 하여간 김치 is traditional Korean food. 자, 이 순서 잘 기억해 두시고요. 만약 dish를 사용하신다면 관사 a를 꼭 붙여주셔야 합니다. Kimchi is a traditional Korean dish. Food와 dish는 둘 다 음식이라는 뜻이지만 차이점이 있습니다. Food는 그냥 먹을 수 있는 모든 것을 말하는 단어라고 이제 보시면 되고요. Dish는 이제 접시라는 뜻도 있지만 뭔가 재료를 넣어서 이제 조리를 해서 나오는 음식을 의미합니다. 이 되게 접시에 담겨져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dish라고 합니다. 음식이 접시에 담기면 이제 접시 단위로 이제 셀 수가 있죠. 그래서 관사 a를 꼭 붙여야 합니다. 복수일 땐 당연히 관사 없이 dishes라고 하고요. Dishes. 네, 두 번째 콩글리시입니다. 이 친구를 만나기로 했는데 비도 오고 컨디션도 좀 안 좋은 것 같아서 그냥 집에서 쉬려고 합니다. 그래서 친구에게 전화로 이제 양해를 구하는데요. 야, 나 오늘 컨디션이 별로 안 좋아. 자, 이 말을 한번 영작을 해보실까요? My condition is not so good today. 자, 이렇게 표현하셨다면 콩글리시 정답입니다. 문법적으로는 뭐 일단 맞고요. 이렇게 말하면 원어민 친구가 아마 굉장히 걱정을 할 겁니다. 이 의미가 심각하게 전달이 되었기 때문이죠. 대개 컨디션이 이 사람의 상태를 나타낼 때는 의학적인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My condition is not so good today 라는 표현은 지금 의학적으로 위중한 상태인데 오늘 vital이 그다지 좋지 않네 하는 그런 느낌이라는 것이죠. 친한 친구라면 바로 집으로 병문안을 옵니다. 이 베지밀 A 사들고요. 베지밀 A는 B보다 안 달고 담백하죠. 그래서 달달한 B는 애기들 먹는 거라고 이제 baby의 B라고 생각하면 된다고 하더군요. A는 adult, 성인용. 실제 그런지는 모르겠어요. 베지밀 뒷광고 아닙니다. 그러고 보니 베지밀이 어원적으로 정말 잘 지은 이름 같아요. Veggie meal, vegetable milk 역자겠죠. 식물성 우유라는 뜻인데 두유는 영어로 soy milk 또는 soybean milk라고 합니다. 쓸데없이 자꾸 TMI가 넘쳐나면서 딴 데로 새고 있는데요. TMI도 언젠가 제가 한번 다루려고 했는데 뭐 나온 김에 말씀을 드리죠. 사실 베지밀이니 soybean이니 뭐 이런 것들이 TMI인 것은 맞는데 그건 콩글리시의 TMI 의미입니다. 실제 영어에 나오는 TMI는 물론 똑같이 too much information의 약자인 건 맞는데 하지만 뜻이 다릅니다. 우리처럼 괜히 별 쓰잘데없는 많은 정보를 의미한다기보다는 단 하나의 정보를 할지라도 굳이 몰라도 되는 그런 사족을 TMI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베지밀을 사온 친구에게 야, 이런 거 왜 사왔니? 그냥 오지 그랬어. 그랬는데 뭐 친구가 나도 어제 상한 우유 마시고 뭐 설사를 죽죽 했는데 그래서 죽을 사올까 하다가 두유 샀어. 뭐 이런 거. 이렇게 굳이 몰라도 되는 이야기를 TMI라고 합니다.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어쨌든 우리나라식으로는 제가 계속 TMI를 하고 있네요. 자꾸 딴 데로 새기 전에 다시 컨디션으로 돌아가서요. 그렇다면 우리말의 의도로 컨디션이 좀 안 좋다라는 표현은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I'm not feeling well. I'm not feeling well today 정도로 하시면 됩니다. 그 외에도 I'm so tired, I don't feel good, I don't feel great right now 뭐 이런 표현도 괜찮습니다. 이 컨디션은 의학적 상태로 느껴진다는 거. 예를 들어 폐암에 걸린 사람에게 이렇게 물어봅니다. Your medical condition, has it grown worse? 자, 몸 상태는 더 나빠졌나요?
Your medical condition, has it grown worse?
Not that I know of, no.
자, 이럴 때 condition이라는 말이 나오죠. Medical condition. 자, 이런 느낌입니다. 자, 오늘의 콩글리시 Korean traditional food가 아니라 traditional Korean food. 그리고 my condition is bad가 아니라 I'm not feeling well. 이 두 가지. TMI도 있네요. 정확한 의미는 굳이 몰라도 되는 이야기라는 것까지 해서 오늘은 세 가지 콩글리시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